왼쪽 나무, 파란 나무.
뭐야?
와, 나이스.
꿀, 꽃, 꼬챙이 됐네? 너무 기절이고. 더 기절이고.
오.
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왼각 봐줄게, 왼각, 왼각 봐줄게. 온가 봐. 봤어, 봤어, 잡았어, 잡았어.
하면 되겠다.
투척 있으면 다 끌고 와야 돼.
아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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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하나 기절이고. 아, 얘도 말한 거야? 얘 기절이고. 연막 한 열 개 있나 본데. 기절이고. 얘도 기절이고. 타임 맞춰서 같이 밀어야 될 듯?
응, 응.
위에 기절. 이거 밀자, 이거. 집 들어왔다. 끝, 끝, 끝.
나이스.
연막 내가 줄게. 하나 더. 아, 옥상 때문에 좀. 아, 끝.
잡아드리면
얘도 끝이고. 연막이 하나라 뒤로 빠진다. 야, 기절이고.
네요.
연막.
우측 각 벌려놨어, 여기 사 번째.
얘, 얘도 기절이다.
아, 어디핑이 오케이.
옥상 기절, 옥상 기절이다.
지금 사 번 핑 쪽 돌이랑 사 번 웨이.
돌, 돌 뒤, 핑 돌 뒤. 얘도 기절, 얘도, 얘도 기절, 얘도 기절.
그래서 우리
둘 기절. 이 돌 뒤도 있다. 돌 뒤 눕힌 거 또 기절이다.
간다.
이거 쏴줘.
기절 뒤에.
끝, 끝, 끝. 여기 한, 여기 한 팀, 여기 한 팀.
하나 더 기절. 나이스. 내려온다. 와, 나이스.
니, 니 쏘던 거 하나 기절이다, 한 마리. 저 기절이고.
뒤에.
잡아줄게, 한 마리. 얘도 기절이고. 비알댐 하나 기절이고. 얘도 기절이고. 앞에 풀 거죠, 몇 핑? 하나 기절이고. 둘 기절이고.
조심.
하나 또 기절이고.
연막 하나 기절이고. 하나 또 기절이고. 하나 또 기절. 얘도 기절. 끝, 끝, 끝. 혼, 혼이 빠진다. 하나 기절. 둘 기절.
빠지던 거 돌, 돌계절.
끝, 끝, 끝. 이러면 공수 교대다, 개새끼야.
그러니까.
기절.
와, 새끼네.
둘 다 기절, 둘 다 기절. 자가 있다, 이거.
어.
이거 파밍을 해? 내 쪽 오른쪽 가봤다, 이 새끼. 잡아줄게, 내가.
오른쪽 담벼락.
아, 내가 잡아줄게.